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뽑기장인 TV입니다. 오늘 뽑을 물건은 홍게간장. 아, 맛있겠어요. 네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탑을 쌓아야 되겠죠. 네. 탑을 쌓아야 되겠죠. 아유, 텀블러. 오, 좋아요. 탑 좋아요. 자, 9번 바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9번 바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9번 쭉. 아유, 떨어졌어요. 거기가 싱크홀이에요. 싱크 블랙홀. 잘 잡은 것 같은데요. 잘 잡은 것 같은데요. 못 넘어갔어요. 자, 그러면은 다시. 아닌데, 아닌데. 아, 뜨아, 뜨아. 뜨아, 뜨아. 잘 잡았냐? 잘 잡았냐? 아니에요. 박힌 것 같아요. 자, 한 번만 빼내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한 번 빼주면 될 것 같은데요. 아, 그걸로 딱 박혔네요. 들어갔는데, 아, 한 발. 한 발밖에 안 들어갔어요. 아, 다시, 다시. 어? 뭐야? 아, 5번이 그나마 박혀서 좀 나은 것 같기는 해요. 자, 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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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씨. 그거 왜 못 끌고?
아이, 거기 빈자리가 크네. 아, 그러면 빈자리를 좀 메꾸고 가야 되나? 한 번만 더 시도를 해보고, 아니면은 빈자리를 좀 메꾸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또 한 발이 또 그를 찍히냐. 자, 한 메꾸겠습니다. 메꾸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네, 메꾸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좀 와주세요, 이쪽으로. 그렇죠. 자, 한 번 더 집어주시고. 그 빈자리가 너무 커요. 한 번만 더 잡아서. 아, 그걸 왜 못 가? 가야지. 자, 아, 조금 높은 거 하면 있는데. 자, 좁게 좀 잡아주세요. 좁게. 올라가죠, 올라가죠, 올라가죠. 그렇지. 역시 탑의 중요성. 아니야, 아니야. 한 발 더 들어가야 돼. 한 발, 한 발. 아이씨. 골로 들어가고 그러니. 눌러. 뛰어. 넘겨. 우차. 운전. 운전. 네. 운전. 자, 다음. 네, 탑이 좀 좋아서 연속 시도를 좀 할게요. 탑이 좋아서 한번 시도를 할게요.
자, 다시 가겠습니다. 자, 얇게 얇게. 그렇죠. 한 발 잘 들어가고, 아, 뒷발이 좀 두껍게 왔어요. 그래도 예, 못 가네요. 역시 못 가네요. 저거 넘어가 주세요. 그렇죠. 그렇죠. 뒤로 돌아서 아하. 아, 그건 아니에요. 뒤집어야 될 것 같아요. 뒤집어서, 끼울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한번 끌어볼까요? 끌어서 운전도 안 되고, 운전도 안 되고, 운전도 안 되고, 다시 놔야 될 것 같아요. 운전도 안 되고, 야야야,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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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자, 뒤로, 뒤로 그대로 잡고 끌어, 끌어. 아, 참 그러지 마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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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하, 시간, 시간. 기르지 마. 기리지 마, 싫어요. 기리지 마, 싫어요. 아, 못 끼네. 자세가 안 나오네. 아하. 그래, 끌어버려. 끌어. 그렇지. 너는 탑이 도로되고, 너는 탑이 도로되고. 자, 돌면서 한 발만 들어가서 얇게. 그렇지. 얇게 잘 잡았는데 과연 떨어지네요. 얇게.
이것도 넣을 것 같아요. 오, 왜 이렇게 무거워져서 갑자기? 어? 갑자기 집게가 왜 이렇게 힘을 못 써? 응? 뭐야? 팍 잡아채네? 집에 한번 보내겠습니다. 집에 한번 보내고요. 자, 어떤 발이, 공기가, 아, 너무 넓어. 너무 넓어. 이건 놓치요. 얇게, 얇게, 네, 얇게 잡아야 돼요. 얇게. 얇게 잡아줘야 돼요. 아유, 웬 공기. 공기를 세네 발을 잡은 것 같아요. 공기 엄청 잡네요. 예. 공기를, 또 공기를, 예. 또 공기를, 어? 그래도 공기? 뭐야? 차라리 잘 입혀졌다. 얇게, 최대한 가로 몰아서 얇게 잡아서, 자, 올라만 가주면 되는데, 아, 놓죠. 올라만 가주면 되는데, 얇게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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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한 발. 이게 또 놓아요. 어? 좋아, 좋아, 좋아. 아유, 아유, 다 올려놨는데 안 갈라고 애를 쓰네요. 안 갈라고. 자, 다시 이쪽에서 잡아서 넘기세요. 아유, 또 못 넘겨. 하하, 이게 오른쪽으로 떨어질까봐 지금. 그렇죠. 자, 또 넘어갔어요. 자, 또 건져내야죠. 네. 자, 두 발, 두 발 꽂기.
두 발 꽂기. 꼽았죠? 꼽았죠? 우자, 운전. 자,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게, 아, 이놈의 탑이 또. 에헤, 아하이. 너 아니야. 너 아니야. 넌 탑이야. 그렇지. 넌 탑이어야 돼. 이게 뭘까요? 이게 뭘까요? 이게 뭘까요? 이게 무슨 시계 같기도 한데. 자, 잘 잡았어요. 오므려서. 잘 잡았는데 노네요. 자, 얇게, 얇게, 얇게 잘 못 잡았어요. 그런데 넘어가요. 아유, 이게 시계 뭐 후레쉬에 뭐 같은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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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얇게 잘 잡았어요. 얇게 잘, 아, 미끄러졌어요. 아, 얇게 잘 잡았는데. 얇게 잘 잡았는데 걸렸어요. 이거는 걸렸어. 예. 자, 올라가 줄까요? 흔들거리면 백발백중 떨어져요. 이것도 너무 넓어요. 너무 넓어요. 그렇지. 너무 넓어요. 아, 너무 넓어서. 아, 이제 이거 하나만 뽑으면은 더 이상 뭐 뽑을 건 없을 것 같은데. 좁게, 좁게 잡아서. 아, 좁게 잡은데 한 발이 안 걸렸네. 아, 또 떨어지네. 예. 이 저 탑이 지금 미끄럼 탑이네. 아, 이 탑이, 자. 에이씨. 누르기. 한번 더 당겨줘. 그렇지. 자, 누르기, 누르기. 아이씨. 자, 뒤로 돌자고요. 아이씨. 아이고, 씨.
안 돼? 그럼 한 번 더 눌러. 오씨. 누르기. 아유. 그거 안 눌러져? 아, 나 미치겠네. 그게 안 눌러진단 말이야? 자, 1,000원짜리 투입하겠습니다. 1,000원. 아, 야야야, 좀 먹어야지. 1,000원은 돈이 아니니? 아, 진짜 저게 사각져 가지고. 엄마야? 줄이 꼬일 대로 꼬여버렸어. 와, 저 줄 좀 풀어야 될 것 같은데. 오, 줄이 너무 많이 꼬여가지고. 아하, 저 시계는 좋습니다. 시가? 아, 못 끊어. 안 내려가. 줄이. 아, 줄이 너무 많이 꼬여가지고. 와, 이건 안 되겠다. 돌지도 않아, 돌지도 않아. 아유, 엄청 많이 꼬였어, 줄이. 찝지도 못해. 누르기도 안 돼.
우와, 줄 꼬인 거 봐. 우와, 다 풀어졌어. 이야, 씨. 줄이 그렇게나 많이 꼬여가지고. 기계 고장인가요? 아, 감겨버렸네. 줄이 여기 꼬여버렸어요. 기계 고장. 자, 기계가 고장난 관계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하나는 뽑지를 못했어요. 예, 못 뽑았지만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. 예. 토탈 4개 뽑았네요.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우리 작은 구독자분들 오셨네요. 자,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1번 양반김입니다. 양반김. 양반김 13번 도시락입니다. 13번 도시락 세트. 도시락인 것 같아요. 네, 도시락통인 것 같아요. 도시락. 9번 오늘 뽑고자 했던 홍게간장입니다. 맛있겠지요? 홍게간장. 네. 다음 궁금했던 마지막 잡아먹었던 시계 같아요. 네, 시계네요. 시계. 시계. 블루투스 스피커 시계네요. 블루투스 스피커 시계. 네. 자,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. 오늘 또 이렇게 건졌습니다. 네. 안 보이시나요? 네. 자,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